안녕하세요, 제이피오토미션입니다. 오늘 수리할 차량은 SM5L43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. 이 차량 연식은 2011년식 차량입니다. 현재 이 차량 주행거리는 10만 9천 km 정도 운행하는 차량입니다. 문제가 생긴 부분은 오르막 주행 시 차량이 심하게 떨리는 증상이 발생이 되고, 그리고 가끔씩 주행 중에 울컥거리는 증상이 발생이 되어서 입고가 되었습니다. 점검을 해보니까 미션 쪽 고장 코드가 여러 개가 나타나고요. 보통 이러한 증상들은 거의 대부분 CVT 풀리 이상으로 발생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, 이번 차량도 풀리 이상으로 발생이 된 것 같습니다. 정확한 부분은 미션을 분해를 해서 내부 상태를 확인을 해 볼 거고요. 문제가 있는 부속들을 전부 교체를 해 드릴 겁니다. 그리고 특히 CVT 풀리가 약하기 때문에 CVT 풀리를 저희가 보강을 해서 작업을 해 드릴 거고요. 좀 더 이상 없이 오래 탈 수 있게끔 제 나름대로 보강을 해서 문제가 안 생기게끔 그렇게 작업을 해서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기존 미션을 탈거를 해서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SM5 차량에서 미션을 탈거를 해 놓은 상태이고요. 이제 이 미션을 2층 조립실로 옮겨서 수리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. 앞부분에 토크 컨버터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이제 이 미션을 2층 조립실로 옮겨서 제대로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CVT 미션 내품 부속들을 전부 분해를 해놓은 모습이고요. 문제가 발생되었던 부분은 이 CVT 풀리 이상으로 발생된 이상 증상이었습니다. CVT 벨트를 잘 보시면은 마모가 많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. CVT 풀리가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아서 이 벨트가 전부 갈려있는 상태입니다. 이 CVT 풀리에는 구슬 베어링이 있는데 구슬 베어링이 깨지면서 풀리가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았던 상태이고요. 이제 이 내품 부속들을 전부 확인을 해서 교체를 할 거고, 특히 CVT 풀리는 이런 문제가 안 생기게끔 저희가 보강을 해서 작업을 해드리는 중이라서 그렇게 하면은 훨씬 더 오래 탈 수가 있을 겁니다. 마모가 심한 벨트는 교체를 해드릴 거고요. 문제가 안 생기게끔 다시 수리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작업에 사용할 CVT 풀리 모습이고요. 기존에 장착이 되어 있던 CVT 풀리 모습이고, 보시는 것과 같이 면 상태가 엉망입니다. 전부 마모가 돼서 이 턱이 다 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CVT 풀리는 교체를 해드릴 거고, 당연히 벨트도 마모가 심하기 때문에 교체를 해드릴 거고요. 이번 작업에 사용할 CVT 풀리 세트 모습입니다. 이 부속은 신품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중고를 이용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, 중고라 해도 무조건 다 쓰는 게 아니고요. A급 상태의 풀리라든지 벨트로 교체를 해드릴 겁니다. 지금 현재 이 CVT 풀리도 A급 상태의 풀리하고 벨트 세트 모습이고요. 보시면은 스크래치가 전혀 없는 상태이고, 풀리 면 상태도 가공이 따로 필요 없이 A급 상태입니다. 이 CVT 풀리를 이용해서 교체를 해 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이 풀리는 그대로 사용을 하지 않고 저희 나름대로 보강을 해서 작업을 해 드릴 겁니다. 이 CVT 풀리 안에 구슬 베어링을 빼버리고 기동 베어링으로 보강을 해서 문제가 안 생기게끔 이렇게 작업을 해 드릴 거고요. 그렇게 하면은 아무래도 개조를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. 훨씬 더 오래 탈 수가 있고요. 그렇게 작업을 해 드릴 거고, 오일 펌프도 교체를 해 드릴 거고, 유압 밸브 바디도 기존에 장착이 되어 있던 유압 밸브 바디를 사용을 하지 않고 교체를 해 드릴 겁니다.
저희 나름대로 깔끔하게 수리를 해서 문제가 안 생기게끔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시운전을 해봤고요. 이상 증상은 전혀 없습니다. 주행이 아주 부드럽게 잘 되고 수리 작업은 아주 깔끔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. CVT 풀리 보강 작업까지 해드렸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앞밤바 기스라든지 뒤쪽에 기스 있는 부분도 저희가 갖고 있는 장비가 있어서 기스 부분을 깨끗하게 제거를 해드렸습니다. 이제 차량을 리프팅해서 볼트 체결 상태라든지 오일이 누유가 되는 부분이 있는지 한번 더 차량을 띄워 볼 거고요. 이상 오토미션 수리 전문점인 제이피 오토미션이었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